AI 기술도 거품 사이클이라는 주장이 있습니다. 1990년대 닷컴 버블과 전조가 유사하다고 합니다. 역사적으로 기술 거품 사이클은 여럿 있었습니다. 기술 거품 사이클은 왜 일어날까요? 거품 현상에 기여하는 인간의 심리적 요인은 무엇일까요? 거품 사이클의 본질에 대해 살펴봅니다. 그리고 어떻게 하면 현명하게 대처할 수 있는지 알아봅니다. 안녕하세요, 알렉스. 기술 거품 사이클의 본질에 대해 공부하고 있다고 들었어요. 몇 가지 질문이 있어요. 현재 AI 기술 거품 주장을 포함해서 기술 거품 사이클은 과거와 비교했을 때 어떤가요?
안녕하세요. 현재 AI 기술 거품 주장은 기술의 급속한 발전과 상당한 투기적 투자 측면에서 닷컴 버블과 유사합니다. 닷컴 시대와 마찬가지로 많은 새로운 AI 기업들이 등장하고 있고 그들의 가치 평가가 급등하고 있어 버블이 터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기술 발전과 관련된 역사적 패턴은 무엇인가요?
역사는 기술의 거품 사이클이 반복되는 패턴을 보여줍니다. 운하와 철도에서 전기와 인터넷에 이르기까지 모든 혁신적인 기술은 과도한 기대의 단계를 거쳐 실망과 통합의 시기를 겪어왔습니다. 현재의 AI 붐도 유사한 궤적을 따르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기술 hype 사이클에 기여하는 심리적 요인은 무엇인가요?
여러 심리적 요인이 기술 hype 사이클에 기여합니다. 첫째, 놓칠 수 없다는 두려움, 다음 큰 것들 놓칠 수 있다는 불안감이 사람들을 충분한 고려 없이 신기술에 투자하도록 만듭니다. 둘째, 군중 심리, 사람들은 군중을 따르는 경향이 있으며 이는 특정 기술의 집단적 과대평가로 이어집니다. 셋째, 확증 편향, 사람들은 자신의 기존 신념을 확인해주는 정보를 찾으려 하며 이로 인해 기술에 대한 hype가 강화됩니다.
기술 hype 사이클의 주요 플레이어는 누구인가요?
5가지 주요 플레이어가 있습니다. 첫째, 기업가들, 야심찬 비전에 의해 움직이는 경우가 많으며 기업가들은 새로운 기술을 홍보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둘째, 벤처 캐피털리스트와 투자자들, 기술 스타트업의 성장을 위한 자금을 제공하며 종종 가치 평가를 높이는 역할을 합니다. 셋째, 미디어, 성공과 기술 혁신을 확대 보도하여 대중의 인식을 형성하고 hype에 기여합니다. 넷째, early adopter와 기술 애호가, 신기술에 대한 초기 참여는 관심과 투자를 더욱 부추깁니다. 마지막으로 정책 입안자, 자금 지원과 규제 변화를 통해 기술 hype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AI 거품 사이클에 쉽게 동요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대부분의 AI 스타트업은 장기적으로 살아남지 못할 가능성이 높으므로 투자에 신중해야 합니다.
과장된 약속에 비판적이어야 합니다. 투자자들은 AI의 능력과 잠재적 수익에 대한 주장들을 면밀히 검토해야 합니다. 중요한 것은 장기적인 가치를 중시하는 것입니다. 진정한 가치를 제공하고 실제로 사람들이 직면한 문제를 해결하는 제품인지 서비스인지 확인해야 합니다. 효율성, 정확성, 사용자 경험을 우선시하는 것이 장기적인 성공의 지표입니다.
과거 기술 hype 사이클에서 무엇을 배울 수 있나요?
역사는 기술 혁신이 변혁적인 잠재력을 가지고 있지만 hype 사이클은 피할 수 없다는 것을 가르쳐 줍니다. 이러한 사이클의 심리적, 재정적 요소들과 다양한 플레이어의 역할을 이해함으로써 더 나은 결정을 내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 비용이 많이 드는 실수를 피할 수 있습니다. 진정한 가치와 장기적인 효과를 중시함으로써 hype를 넘어 AI의 진정한 잠재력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고마워요, 알렉스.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이제 현재 인공지능 기술을 포함해서 기술 거품 사이클을 이해하고 대처하는 방법에 대해 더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다음 세션에서 뵙겠습니다. 업계 뉴스와 트렌드, 다른 관점과 insight를 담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